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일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학군으로는 호동초가 도보로 13분, 성호중이 도보 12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공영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지인이 놀러 왔을 때나 차가 두 대 있는 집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점성공원으로 가는 입구 쪽에 있어 운동이나 산책을 즐기시는 분께도 좋답니다. 이 공원으로 향하는 길은 수암동, 수암봉까지 연결되어 있어 등산로로도 유명하답니다. 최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현재 매물의 층수가 4층이지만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답니다. 현재 매물이 거래 완료가 되었다면 아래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댓글이 없다면 구경할 수 있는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분양받은 지 1년밖에 되지 않았으며 분양금액보다 현저하게 낮은 금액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요즘 나온 신축 빌라인 만큼 디자인이 아주 좋았으며 상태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널찍한 거실과 모든 창이 막혀 있지 않은 구조라 더욱 시원해 보이는 집이었답니다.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이 빌라는 특히 동향으로 나 있는 거실창으로 숲조망을 즐길 수 있는 집이었는데요. 파릇파릇한 산을 내 집 정원처럼 볼 수 있으니 마음까지 맑아지는 듯 했습니다. 거실 반대편으로 만들어져 있는 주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큼직하게 만들어진 싱크대로 수납장도 충분해 보였습니다. 큼직한 환기창도 좋아 보였고 냉장고를 두 대 배치할 수 있는 주방이라 더욱 좋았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산조망을 가지고 있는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깔끔한 마감에 포근해 보이는 간접등도 이뻐 보이는 방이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 좋았네요. 안방 욕실은 특이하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져 있었지만 다른 빌라들의 크기보다는 더욱 큼직하게 만들어져 오히려 더 좋았답니다. 모든 기구들 깔끔하게 부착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어 좋네요. 다음은 거실 메인 욕실입니다. 크기가 꽤 큼직했으며 이곳 역시 있어야 할 욕실 기구들 모두 고장 없이 잘 부착되어 있었답니다.
다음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인데도 천장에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어 좋았으며 마감도 아주 깔끔했답니다. 다음은 발코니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큼직한 창이 있으며 산 쪽을 조망으로 하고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크기가 넉넉하지는 않지만 세탁기나 건조기를 배치하기에는 문제없어 보였습니다. 저희 왕부동산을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급매물이나 괜찮은 매물을 좀 더 빨리 구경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지역이나 금액대를 말씀해 주시면 마음에 드는 집을 찾을 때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꽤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분양받은 지 1년밖에 되지 않은 급매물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집을 구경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